네, 소나무라는 분의 댓글인데요. 인동살은 조상의 업보인가요? 조상의 업보는 한 번만 풀어주면 되는 건가요? 이게 아주 단순한 질문 같은데요. 굉장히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아주 뭐 대단한 종교학자도 아니고 제가 뭐 이런 종교에 관련해서 어마어마한 지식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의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무당이에요. 다만 저는 무당이라는 직업을 갖고 살면서 그런 잡스러운 종교적인 내용들의 말을 저는 가급적이면은 믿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제 마음에 와닿지 않거든요. 여기서 두 가지가 있는데, 인동살이 과연 뭐냐? 인동살이 뭐냐? 인동살이라는 게 지금 한글로 돼 있는 것 같아도 이게 잘 풀어보면은 한문이에요. 이 사람 인자, 움직일 동자, 이 죽일 살자, 사람 인자, 움직일 동자, 죽일 살자. 이때 살인다는 거는 아주 사람을 죽인다라는 거고, 이 살이라는 거는 죽을 만큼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때 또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은 참을인자, 겨울동자, 인동초라는 게 있잖아요. 인동초. 예전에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을 상징하는 풀처럼 돼 있는 인동초라는 게 있는데, 이 참고 참고 참다가 사람을 죽이는 건지, 참고 참고 참다가 사람을 죽일 만큼, 그 죽인다는 게 타인을 죽인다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를 죽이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살이라는 거겠죠. 정말로 제가 미련해서 그런지, 제가 무식해서 그런지, 제가 무당 30년 하면서 요즘 이걸 들어봤다니까. 유튜브에서 뭐 1일, 뭐 3, 10, 13일, 뭐 20, 뭐 이렇게 뭐 날짜까지 뭐 정해져 있던데, 1에서 12이 지나면은 그 다음에 13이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 12를 하면은 25가 되잖아요. 결국은 우리가 이 손가락으로 따질 때도 1에서 여기 붙으면 여기가 1, 13이 붙고 25가 붙어요. 1, 13, 25가 이렇게 붙어 나간단 말이에요. 그 과정에 중간에 뭐 또 몇 개 숫자가 들어간 것 같은데, 나는 이 인동살을 뭐 갖고 태어났다 이런 거 정말로 쓰레기 없어져야 된다고 봐요. 정말 쓰레기 없어진단 말이고, 이런 건 없다니까. 내가 무당 30년을 하면서 이 사주팔자 명리 주역 욕고 어느 책에도 없는 말이 어느 날 어떤 시비아들 놈들이 만들어냈는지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걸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좀 헷갈리게 만드는데, 이 살이라는 거는 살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 사람이 태어난 운명에 어떤 사람이 뭐 역마살을 갖고 태어날 수도 있고 뭐 반안살, 화개살 많아요, 살이라는 게. 근데 살을 다 갖다 붙이면은 이 세상에 살아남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건 사주팔자 명리철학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운명을 그렇게 참 지저분하게 풀어가는 것 뿐이야. 이 인동살이라는 거 절대로 여러분들 무당들은 내가 봐서 인동살이라는 말 안 하는 게 좋아. 이거는 무당이 할 일이 아니에요. 무당은 이런 말 하면 안 돼. 저는 그래서 제가 대단히 잘나고 똑똑한 것이 아니라 저는 그냥 무당으로서의 어떤 삶을 사는 것이 올바른 길인가, 어떤 삶을 사는 것이 진짜 무당의 역할인가, 이걸 고민을 해봤는데, 이 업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업이라는 것도 보통 우리가 인도말로 까르마라 그러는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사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업이라는 개념과 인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업이라는 개념이 다 비슷한 것 같아도 좀 달라요. 이 우리가 생각하는 업이라는 것은 아주 제일 쉬운 거 업대감, 복대감 그래요. 업대감, 업대감, 복대감, 사업대감, 영업대감, 사업, 영업, 이게 다 업이란 말이에요. 업이라는 것은 우리 삶이야, 우리 삶. 우리가 그냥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쓰고 생활하고 돈 벌고 이 모든 게 업이란 말이야. 근데 이 업을, 삶의 생활을 어떤 경우에는 이 동양에서도 마찬가지고 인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선행, 내가 어떤 행위를 하잖아, 행위. 어떤 행위를 할 때, 이 행위를 할 때 선행이 있고 악행이 있다 이렇게 나눈단 말이에요. 좋은 일을 하는 게 있고 나쁜 일을 하는 경우 있단 말이야. 이것은 법이라는 태도를 정하지 않아도 내가 남을 때리면 나쁜 거잖아요. 내가 남의 걸 도둑질하면 나쁜 거잖아요. 내가 거짓말하면 나쁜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내가 남한테 100원을 주는 거, 그거 좋은 일일 수도 있죠. 근데 어쩌면은 내가 그 사람한테 100원을 주면서 그 사람은 100원어치만큼의 자기 활동을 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건 나쁜 행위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어느 경우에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도와준다, 뭐 착한 일을 한다 했는데 그것이 그 사람에게 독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아이들을 길러보면은 아이한테 엄마가 최선을 다해. 제일 맛있는 거, 제일 좋은 거, 우리 아들 최고야, 우리 아들 최고야. 내가 부모로서의 모든 역할을 다해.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버릇도 없어지고 예의도 없어지고 공중도덕도 안 지키고 욕심만 많아져 가지고 저 옛날에 영화에서 나오는 공공의 적에서 자기 부모를 찔러 죽이고 부모의 유산을 탐내는 그런 새끼들 같은 놈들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엄마로서는 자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 그러는데 그것이 그 자식에게는 어떤 경우 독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결국은 그래서 그 공공의 적이라는 영화에서 보면은 그 엄마를 찔러 죽이고 아버지를 찔러 죽인 그 개새끼가 칼을 찔르다가 손톱이 깨지니까 엄마가 그 손톱을 집어먹잖아요. 우리 아들이 깜빵 안 가게 나를 죽인 것조차도 수사에서 벗어나게 만들려고 엄마가 그 손톱을 주워 먹었는데 그 칼을 엄마 목을 찔러서 열어보니까 거기 손톱이 목에 걸려가지고 결국은 설경구라는 유명한 배우가 그 범인을 잡는 과정을 그린 영화가 있잖아요. 이 선이다 악이다를 누가 구분을 하냐고. 누가. 그냥 우리가 보편적인 기준에서 이것은 좋은 일이야 이건 나쁜 일이야 하는 기준은 분명히 있지만 그것이 100% 다 좋은 일은 아닌단 말이에요. 요즘엔 특히 공원에 가면은 비둘기 밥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비둘기 밥을 줌으로써 비둘기 개체가 늘어나서 비둘기들이 똥을 싸고 전염병을 옮기고 하다 보니까 그것이 오히려 인간의 삶에는 악행이 된단 말이에요. 또 동네마다 들고양이들 버려진 유기묘들이 많잖아요. 그 고양이들에게 밥을 주는 행위도 지금은 그 배고픈 고양이, 길 잃은 고양이를 도와주는 행위 같지만 어느 사람들에게는 그 고양이를 도와주는 그 캣맘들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내 삶을 황폐하게 만들고 고양이들이 맨날 밤마다 창문가에 와서 야옹야옹하고 집에 있는 어떤 음식을 주워 먹고 음식물 쓰레기통을 뒤지고 도시에 고양이들이 난립을 하게 되니까 그것은 그 본인으로서는 그 고양이에게 좋은 일을 한다고 하지만 옆에 사람에게는 나쁜 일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무엇이 선행이냐 악행이냐 이것을 법으로도 인간의 관념으로도 다 정할 수 없죠. 그런데 이 행위 자체를 조상님이 지은 거를 내가 어떻게 그걸 대신 없애주냐고요. 조상님이 지은 걸 없애냐고. 대신에 내가 어떻게 없애주냐고. 내가 죄를 지으면 내가 깜빵 가는 거야. 내가 죄를 지어서 엄마가 대신 깜빵 간다고 그 죄가 사해지냐고요. 내가 어떤 사람을 때렸어. 그렇다고 그 때린 내가 벌을 받아야지 엄마가 벌을 받고 아들이 벌을 받는다고 그 벌이 정당한 벌이냐고요.
이게 조상님이 지은 업을 내가 어떻게 없애고 사냐고. 이 무당들은 이런 말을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업장소멸을 한다, 조상의 업보를 뭐 없앤다. 이거는 중들이 벌쳐먹고 살으려는 수작질이야. 인도에서도 이런 행위에 대해서 인도에서 말하는 까르마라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행위가 선행이냐 악행이냐 둘 가지고 나누는 게 아니에요. 그 반드시 인과라 그래. 인과. 이 원인에 의해서 결과가 생긴다. 그래서 너가 나쁜 일을 했기 때문에 너가 지금 이런 결과를 만들어줬다. 이것이 그래서 발전을 하면은 전세계 네가 이런 나쁜 짓을 하고 살았기 때문에 지금 네가 현생에 이꼬라지로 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네가 후생에 더 좋은 삶을 살려면은 지금 현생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살아라. 그런데 인도 문화에서는 이 인과관계에 있는 행위를 선과 악으로 나누지 않아요. 이 업 자체, 까르마 자체가 나쁜 걸로 알아들어, 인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삶 자체를 영위하는 거, 내가 선업을 하든 악업을 하든 그 자체가 까르마예요. 내가 선업도 업이고 악업도 업이기 때문에 내가 업이라는 자체 행하는 것이 그것이 까르마라는 말이야, 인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인도 사람들은 그 업 자체를 짓지 않기 위해서 출가라는 걸 한단 말이야. 출가. 집에서 나가요. 집에서 나가서 얻어먹고 산단 말이야. 내가 업을 다 안 하는 거야. 업을 안 하는 거야. 업을 안 하기 위해서 그냥 남이 업을 진 걸 내가 얻어먹고 사는 거야. 이걸 걸식이라고 그래요. 이 걸식을 하는 이유는 이 걸식 자체가 인도 사람들은 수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행이라고. 이 지금 이 땅에서 개소리하는 인간들이 말하는 닦는다가 돼요. 닦는다가 돼요. 땅 끌려면은 이 대한민국 땅에서 닦는다 닦어라라는 개소리를 까는 인간들이 있으면은 이 개소리 까는 인간들부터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돼요. 유튜브 방송도 하지 말아야 되고, 점도 보지 말아야 되고, 사주팔자도 보지 말아야 되고, 절도 짓지 말아야 되고, 그냥 모든 걸 다 버리고 출가해서 얻어먹고 살아야 돼요. 인도의 초기 불교의 스님들처럼 지금도 인도에 가면은 몸에다 아무것도 걸치지 않고 수행을 하면서 얻어먹으면서 걸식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인도라는 나라에 수십만이 돼요. 수십만. 그것이 수행이야. 그 사람들은 내가 살아있는 자체가 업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가부좌 틀고 앉아서 요가나 하고 얻어먹고 주는 거 받아 처먹고 사는 거란 말이야.
그걸 어떻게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그 같은 등식을 성립을 하려고 억지를 부리냐고요. 그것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고정관념처럼 들어가 있는 선행 악행이라고 구분을 짓는 것 때문에 그래요. 이 동양에서도 선행이다 악행이다 이런 구분을 짓고 않은, 구분을 짓지 않는 우리가 무의식행위가 있어. 무의식행위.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나는 거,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여러분의 의지로 태어났냐고요. 여러분들이 악행을 저지르기 위해 태어났어? 선행을 저지르기 위해 태어났어? 그냥 내가 태어난 거잖아요. 인간이 죽는 것이 악행을 하기 위해서 죽는 것도 아니고 선행을 하기 위해서 죽는 것도 아니고 이것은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닌 그냥 하는 행위들이 있단 말이야. 우리가 숨을 쉬는 거 이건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잖아요. 그런 행위들이 우리 인체 리듬 속에 있고 생활 속에 있고 삶 속에 있어요. 그런 거 말고 이 선행이냐 악행이냐를 구분 짓는 것도 결국은 인도 사람들이 이 카스트 제도라는 게 있어. 카스트 제도. 카스트 제도라는 거는 계급사회란 말이에요. 계급사회. 가장 높은 브라만이라는 종교 지도자 계급이 있고, 크샤트리아라는 귀족 계급이 있고, 바이샤라는 상인 계급이 있어요. 그 다음에 수드라라는 일반 평민 계급이 있고, 그 밑에 불가촉 천민이라고 손가락이 몸에 닿는 거, 마주 앉아서 대화를 섞는 것조차도 정말로 기피해야 될 대상인 천민들이 있단 말이야. 이 사람들 결국은 선행의 결과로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이 다음 생에, 전생에 내가 나쁜 짓을 많이 해서 이렇게 하위 카스트로 태어났으니까 내가 후생에는 좋은 상위 카스트로 태어나기 위한, 결국은 이게 욕망이라는 거예요. 욕망. 욕망인데 이 욕망을 버리고 어떻게 해탈 상태로 가냐고. 욕망을 버리고 이 해탈을 하고자 하는 것조차도 욕망인데 어떻게 이 해탈을 하냐고요. 이 결국은 전생, 현생, 후생이 이 카스트 제도가 사람이 죽으면은 똑같은 과정을 겪어서 이 카스트 제도와 똑같은 하늘의 세계에도 천상, 인간, 수라, 아귀, 축생, 지옥이라는 6개의 단계에서 윤회를 돈단 말이에요. 윤회를. 이 업이라는 것은 대한민국의 무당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업이다, 업장소멸이다, 업을 닦거나 조상의 업을 닦거나 이런 개소리 하면은 이건 무당이 아닌 거예요.
어떻게 돌아가신 조상님의 업을 여러분이 닦고 내가 닦습니까? 그걸 어떻게 대한민국의 어떤 대가리 깎은 중이든 대가리를 안 깎고 절을 차린 개새끼들이든 어떤 연놈들이 여러분의 조상의 업을 닦아줘요. 여러분의 조상은 그 조상님들이 업을 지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이 있는 거야. 이병철이 아들은 이건희고 이건희 아들은 이재용이가 그 이병철이가 많은 사업, 영업, 그 업을 지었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떵떵거리고 사는 거예요. 그 이병철의 업을 이 세상에 어느 누구가 위대한 스승이, 위대한 점술가가, 위대한 철학가가, 위대한 중이, 위대한 목사가, 위대한 날라리 대가리도 안 깎은 새끼들이 그걸 없애겠냐고요. 아무도 없앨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의 할머니가, 여러분의 조상님이 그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돈을 벌어서 여러분에게 재산이라도 한 푼 물려주신 분은 지금 그래도 집이라도 가지고 사는 거고 교육이라도 제대로 받고, 그렇지 않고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의 조상님이 제대로 제대로 돈벌이를 못하고 업을 많이 못 지으신 분들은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월세방 전전하고 전세방 전전하고 오늘 내일 떼거리 걱정하면서 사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업을 짓지 않겠다고, 이 업을 짓지 않겠다고 업장을 소멸했다고 개소리를 까고 있는 순간에 여러분의 자녀분들, 여러분의 동료분들, 여러분의 형제분들, 여러분의 가족들은 굶어 죽는 거야. 이 대한민국에서 최소한 최소한 중들이 그런 소리를 아무리 짓거려도 무당이라는 사람들은 업이다, 업장소멸이다 이런 말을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